자, 오늘 마가목을 어 이제 열매의 장식의 효과로 그래서 좀 써볼 거예요. 자, 마가목 준비를 좀 하시고요. 다음 설유화, 자, 조금씩 이렇게 들어갑니다. 얘는 지금 메리골드예요. 메리골드 중앙에 이렇게 넣고요. 메리골드는 이제 시각적인 그런 부분으로 좀 큰 영역으로 차지하거든요. 그래서 어, 메리골드는 이제 균형을 좀 맞춰서 그렇게 넣어 주시고요. 다음 열매 소재 앞쪽으로 조금 튀어나오게 하나, 다시 리샨샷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. 약간씩만 좀 높낮이 있게 구성해 주시면 되거든요. 자, 썸바디도 주위로 높낮이 구성이에요. 살짝 이렇게 좀 들어가고요. 자, 설유화로 중간중간에 적당하게 이렇게 어, 좀 볼륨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꽃다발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이 부분이 앞부분으로 지금 어, 생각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 최대한 꽃들이 잘 배치가 될 수 있게끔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. 화병에 넣는 꽃다발의 주요 포인트가 어떻게 되냐면은, 자, 지금 제작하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어, 최대한 꽃들을 뭉쳐서 제작하시면은 화병꽂이용으로 좀 어려워요. 만약에 뭉쳐서 받은 그런 꽃다발이 있다면 이제 그 묶었던 부분을 풀어 놓으시고요. 그리고 꽃병에 넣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지 화병꽂이용으로 모양새가 좀 나올 겁니다.
자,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잎 소재를 좀 적당하게 넣어 가지고 사이사이 공간이 비어 보이지 않게 잎으로 적당하게 채워질 수 있게끔 그렇게 했고요. 일방향을 메인으로 잡았어요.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 예쁜 그런 모양으로 잡은 거죠. 그래서 앞부분에 디자인을 조금 더 신경 쓰고, 그에 반해서 뒷부분은 사실 컬러상에서 한번 반복만 있을 뿐이지 뒤에는 크게 그렇게 신경 쓰지 않은 그런 형태예요. 포장에 앞서서 이제 필요한 준비물은 습자지 총 세 장인데요. 어, 어두운 컬러, 밝은 컬러 이렇게 지금 습자지가 세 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외곽에 이제 포장하기 위한 이제 크라프트지 계열들 요런 어, 요거 지금 두 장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전체적으로 묶을 수 있는 지철사 하나, 자, 요렇게까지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